우리도 다윗처럼 행복한 기도의 망대를 쌓아요. 두 눈을 감고 천천히 호흡해요. 성삼위 하나님, 나에게 영으로 역사해 주세요. 나에게 보좌의 능력이 임하게 해주세요. 나의 과거, 오늘, 미래를 살릴 능력을 주세요. 나에게 5가지 능력을 주세요. 공중권세 잡은 자, 이기는 능력을 주세요. 나에게 미리 보는 CVDIP 축복을 주세요. 세 가지 뜰의 능력이 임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세계에서 가장 힘이 센 나라 바벨론. 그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임금님이 금으로 된 큰 우상을 만들었으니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평지에 세웠더라.
얘들아, 우리가 왜 이 바벨론에 오게 되었을까? 이스라엘 민족들이 복음을 잊어버렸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만 섬겼어.
그래. 그래서 우리가 이 강대국에 포로로 끌려온 거야. 우리는 이곳에서 절대 우상을 섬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기도의 망대를 쌓자. 성삼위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내 속에 영으로 임하여 주세요. 보좌의 망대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주세요. 나의 과거, 현재, 미래가 뒤바뀌는 망대가 서게 해주세요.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오력이 내게 임하고 공중권세 잡은 자 이기는 망대가 서게 해주세요. 미래를 보는 CVDIP 내게 임하여 주세요. 세 가지 뜰, 금토일 시대, 묵상 시대가 내게 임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임금님의 명령이다. 너희는 나팔 소리와 피리 소리와 모든 악기 소리가 들리면 이 금신상에 엎드려 절을 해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을 하지 않는 자가 있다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으리라.
악기 소리가 들리면 이 우상에 절을 하라고?
이 우상에 절하지 않으면 뜨거운 풀무불에 들어가야 한다고?
임금님의 명령이라고?
얘들아, 우리는 저 뜨거운 불구덩이에 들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절대 우상에 절하지 말자. 그래, 결심했어.
얘들아, 너희들은 왜 엎드려 절하지 않는 것이냐? 너 어딜 보고 있는 거야? 얘들아, 얘네 왜 절 안 하지? 절 안 하면 아까 어디 들어간다 그랬어? 뜨거운 불구덩이에 들어간다 하지 않았느냐? 얘네 어디서 본 애들인데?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잖아. 아니 너희들 이 똑똑한 애들이 왜 이러냐? 아, <laughs> 너희들이, 얘들아, 너희들이 지금 나팔 소리를 못 들었구나. 내가 다시 한번 이 악기 소리를 들려줄 테니 알았지? 엎드려 절해야 한다. 이 만약에 이 절을 하지 않으면 뜨거운 불구덩이에 던져놓을 것이다. 이 내 손에서 이 뜨거운 불구덩이에서 건져낼 신이 어디 있겠느냐? 자, 다시 한번 악기 소리를 들려줄 테니 그때는 이 엎드려 절해라. 요 내가 만든 요 금신상 있지? 여기다 절하면 된다. 자, 하나, 둘, 셋.
임금님!
왜?
임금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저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실 것입니다.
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 불 가운데서 건져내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절대 우상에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무엇이라? 너희들이 정신을 못 차렸구나. 여봐라, 이 자들을 뜨거운 불구덩이에 던져넣어라. 아니다, 아니다. 그냥 던져넣지 말고 불을 7배 더 뜨겁게 만들어라. 더 뜨겁게 만들어서 이들을 불구덩이에 던져넣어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우상에 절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불 가운데서 건져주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상에 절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엄청 화가 난 임금님은 이 세 친구를 뜨거운 불 가운데로 밀어넣었습니다.
얘들아, 우리가 이 불 가운데 던져져 죽더라도 절대 우상에 절하지 말자. 오직 하나님만 섬기자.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받으소서.
우리를 받으소서!
아니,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어찌 저들이 불 가운데에서 타지 않고 춤을 추고 있느냐? 우리는 불 가운데 세 명을 넣지 않았느냐? 그런데 저 뒤에 저게 뭐야? 왜 네 명이 보이느냐? 아니, 얘네들 뭐야? 왜 안 타는 거야? 저 뒤에 저거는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셨구나. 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이 불 가운데서 나오너라.
아니, 이게 뭐야? 야, 하나도 안 탔네. 어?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탄 냄새도 안 났잖아. 아니, 이럴 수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천사를 보내어 지켜주셨구나.
네, 임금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불 가운데서 건져내셨습니다.
이럴 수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이 전국에 조서를 내리노라. 이와 같이 불 가운데서 건져내실 이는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함부로 말하는 자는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우리 렘넌트들 전부 다 자리에 일어나세요. 우리 일어나서 우리를 237 나라 5천 종족에 복음 전할 렘넌트로 부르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나는 그리스도의 충만함 받은 렘넌트. 내가 전할 것은 피 흘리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구원받은 전도자. 내가 전할 것은 그리스도로 구원하신 가장 큰 선물. 내 생명을 구하신 예수 그리스도, 내 생명 구하신 구원자. 나의 구원자 되시고 나의 주인 되어주시니 나 주께 영광 돌려 감사드리네. 나의 구원자 되시고 나의 주인 되어주시니 나 주 말씀 따라 기도드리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이 강대국의 포로로 끌려온 4명, 그리고 지난 시간에 또 에스더도 있었죠. 이 사람들은 이유를 알고 있었어. 왜 하나님이 나를 이 강대국의 포로로 끌려오게 했을까? 이유를 알고 있었다고. 그것은 이 강대국 바벨론에 여호와 하나님 증거하라고 보내신 거야. 뭐 때문에 보냈냐? 전도와 선교 때문에 보내신 거야. 그걸 알고 있었어. 자, 따라서 해볼까? 전도와 선교. 우리 렘넌트들 알아야 돼. 왜 이 땅에 태어났을까? 그리고 지금 또 해외에서 온 렘넌트도 있죠. 하나님이 나를 왜 그곳으로 보내셨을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전도와 선교 때문에 보내신 거야. 이 사람들은 그걸 알고 있었어. 그래서 늘 했던 게 있어. 아까 임금님이 그랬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이렇게 안 했어. 뭐라 그랬냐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하나님을 항상 섬기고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걸 임금님이 알고 있었어. 쟤네들은 그냥 애들이 아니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야. 그걸 알고 있었어. 그래서 그 부른 거야. 우리 렘넌트들은 알아야 돼. 전 세계는 지금도 하나님을 몰라서 하나님을 떠나서 고통 가운데 살고 있어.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모르는 걸 보고 뭐라 하냐? 따라서 합니다. 원죄. 우리 렘넌트 원죄가 뭐야? 그러면 알아야 돼. 하나님 모르는 게 원죄야. 세상에서 가장 큰 죄가 뭔지 알아? 하나님을 모르는 거야. 그걸 원죄라 그래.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 모르는 게 죄라 그래, 성경은. 돈이 많아도 인기가 많아도 성공을 해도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하나님을 모르면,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 모르면 다 가졌는데 행복이 없어. 이게 237 나라 5천 종족에 가득하다고. 이 불쌍한 사람들한테 누군가 가서 복음을 말해줘야 돼. 복음이 뭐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길을 하나님이 주신 거야. 예수 그리스도. 누군가 가서 말해줘야 돼. 우리 대신 재앙과 저주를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셨다고. 이 비밀을 가서 말해줘야 돼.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 자녀가 된다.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셨어. 재앙 저주가 무너지는 거야. 전 세계 사람들이 그거를 지금 기다리고 있어. 그래서 임금님이 깜짝 놀란 거야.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불 가운데서 부르는 거야. 불 가운데서 나오너라. 7배 더 뜨겁겠는데 어떻게 안 타 죽지? 임금님 성경에 보니까 뭐라 되냐면, 야, 우리는 3명을 넣는데 어떻게 4명이 춤을 추고 있느냐? 저 한 명은 하나님의 아들 같도다. 이 임금님이 한 말이야. 그래서 임금님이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이야기한다. 이제부터 모든 나라와 언어를 말을 쓰는 모든 나라에 내가 조서를 내리노라 하면서 뭐라냐면, 이제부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으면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임금님이 전 세계에 복음을 증거했다고. 이 세 명 때문에. 바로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응답이에요. 여러분을 왜 부르셨느냐? 전 세계에 이 복음의 빛을 발하려고 하나님 부르신 거야. 자, 다 두 손 듭니다. 두 손 들고 이 시간 크게 따라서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이유를 알아야 돼. 이 시간에는 우리 영적 상태가 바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라고 크게 외칠 때 우리의 상태가 바뀌는 거야. 자, 크게 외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한 번 더 말할 거예요. 아까 전에 세 친구가 불 가운데 들어간데도 승리했잖아. 여러분이 똑같은 신분이야. 자, 따라서 합니다. 나는 반드시 승리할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렘넌트다. 아멘.
렘넌트 여러분, 한 주 동안 기도의 망대를 세우는 미션에 도전했나요? 그럼 내일 주실 하나님의 말씀을 미리 알아보아요. 말씀 제목, 망대가 바뀐 나아만 장군. 성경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열왕기하 5장 14절 말씀. 하나님을 모르고 성공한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를 숨기며 아파하며 살아가지요. 오직 복음으로만 고칠 수 있어요. 이 답을 가진 렘넌트가 바로 여러분이에요. 내일 어떤 말씀이 우리를 기다릴까요? 재밌고 신나는 예배와 금토일 캠프가 있는 교회로 어서 달려오세요.